안녕하세요. 세계를 누비는 한국인 세누한의 이담입니다. 요즘 한국 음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K푸드와 잘 맞는 주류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국 주류를 미국에 처음으로 유통시킨 이경철 회장은 한국 술이 갖고 있는 특유의 맛스러움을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기업 이름이 웨일, 그러니까 고래인데요. 미국이라는 큰 바다에서 자신의 성공을 멋지게 만들어낸 웨일엔터프라이즈 이경철 회장의 이야기 만나보시겠습니다.
미국 동남부 지역의 최대 산업도시 애틀란타. 조지아주의 중심 도시로 올림픽 개최 후 글로벌 경제 중심지로 빠르게 성장했는데요.
일본 언론들은 중국 리창 총리가 공개적으로 오염수 방류를 직접 비난하지 않았다는 점을
한국 뉴스를 들으며 아침을 시작하는 이경철 회장.
Hello?
미국에서 사업을 한 지 삼십오 년째입니다.
Yeah, uh, one large iced coffee with sugar-free vanilla flavor.
시원한 커피와 함께 시작하는 출근길. 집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사무실에 도착합니다.
자연아, 오늘도 맥주야?
네, 오늘 맥주 하고요.
지금 컨테이너 하나 더 들어왔나?
네, 하나 더 들어갑니다. 소주하고.
지금 들어와 있어?
아니요, 이제 곧 들어올 거예요. 지금 한 대만 먼저 도착했어요.
아, 그래?
예.
뭐 컨테이너가 일주일에 뭐 한 두세 개씩은 들어오니까요. 오늘은 맥주 한 컨테이너, 내일은 이제 소주 두 컨테이너, 또 모레도 또 두 컨테이너 지금 스케줄 돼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천이 년 삼월 달에 이제 이 창고 계약했거든요. 뭐 지금 이십일 년째 지금 뭐 한 자리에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장소를 옮기게 되면 그 라이센스를 그 새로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옮기지도 못하고 그냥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들여온 주류는 이곳을 통해 미국 조지아주에 유통되는데요.
이경철 회장은 미국에 우리나라 주류를 처음 유통시켰습니다.
그때는 시카고, 그다음에 뉴욕, 플로리다, 버지니아까지 제가 정말 그 도매상을 했었고, 제가 이 아틀란타 내려와서 이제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유통이 잘 안 돼요. 안 되고 이제 뭐 한국 사람이 뭐 한국 주류는 제일 잘 팔 수 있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그 도매상을 처음에 열고, 그때는 이제 독점이었죠.
미국 현지인 회사가 소주를 네 배 이상 비싸게 판매하는 것을 보고 부담 없이 한국 술을 마시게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사업. 이십 년이 지나 지금은 미 전역에서 한국 술을 쉽게 구매하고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경철 회장의 한국 술에 대한 자신감과 강력한 추진력으로 이루어낸 결과였습니다.
홍수, 홍성 이과수주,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생막걸리를 이제 취급하니까요. 국수랑 생막걸리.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walk-in cooler 저 뭐야 그 냉장, 냉장 창고에 이제 보관하고 그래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생산하고 그 유효기간이 구십 일이에요. 오는데 뭐 한 사 주에서 오 주 걸립니다. 생막걸리는 팔 수 있는 기간이 딱 저 뭐야 그 한 달 내지 이 주, 삼 주 만에 이게 다 처리가 돼야 되거든요.
웨일 엔터프라이즈에서 판매하는 주류는 백여 가지. 시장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사업 초기에는 한국 술에 대한 인식이 낮아 홍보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아, 진짜 노력 많이 했죠. 제가 저 시음회도 많이 하고, 미국 그 저 뭐 중요한 그 저 뭐 캠페인이나 뭐 행사 있으면 저 한국 주류 다 보내가지고 좀 그 뭐 건배주나 뭐 이런 거 저 그 테이블 와인으로 좀 쓸 수 있게 저 뭐 부탁도 드렸고.
끈질긴 그의 노력은 마침내 빛을 발하게 되는데요. 한국 열풍과 더불어 요즘 K-푸드가 인기를 끌면서 삼겹살에 소주, 파전에 막걸리처럼 한국 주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을 먹으며 한국 술을 찾는 미국인들.
Hi, uh, I really enjoyed the soju. I think that it tasted really good because when I normally drink alcohol, it's very strong, but this went with the food paired quite nicely. It's like a nice matching flavor that kind of cleansed the palate and gave like a nice different contrast. So I think overall it really goes well with the meal, makes it to a different level, elevates the food. Thank you.
한국 술이 반주로 인식되고 미국에서 판매 규제도 완화되면서 한국 주류를 판매하는 도매상이 많이 늘었는데요. 이경철 회장은 경쟁사와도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어느 한쪽이 그 크게 이익을 보면 상대방은 저 그만큼 이익을 덜 보게 된다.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게 가장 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이제 자기 죽여봐야 또 딴 놈 또 들어온다. <laughs> 그냥 같이 잘 지내자 그러더라고. 소비자들이 선택하게 하고 우리가 이제 페어하게 하자. 서로 저 뭐 뭐 험담하지 말고 뭐 그렇게 그 약속 계속 지키고 있어요.
넓은 포용력으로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는 웨일엔터프라이즈 직원들을 믿고 존중해주므로 회사 운영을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한테 믿고 맡기세요. 큰 것만 잡아주시고 거기에 저희가 따라가는 식으로. 제가 사장님 모신 지 십구 년 됐지만 편한 분이세요. 그리고 터놓고 얘기할 수 있고요.
주류 판매를 하면서 부딪힌 가장 큰 난관은 미국 주류법이었습니다. 도수가 높은 소주는 양주와 동일한 hard liquor로 분류되어 판매가 엄격히 규제되어 있습니다.
작은 병 그게 식당에는 좀 전혀 판매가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법이 그렇습니다. 작은 병 한 병 마실 분은 이제 뭐 주전자 따라 가지고 이업들이 한 병 그렇게 드시고, 그 저 편법을 쓰게 되면 저는 오래 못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철저하게 그 정말 그 룰대로 하는 게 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그 정도대로 했습니다.
한국 술을 주류법에 맞게 판매할 수 있도록 양성화한 것도 이경철 회장의 정직한 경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웨일엔터프라이즈는 조지아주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우수한 기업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경철 회장에게도 피해갈 수 없는 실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미시간에서 이제 목재 공장을 이제 운영했거든요. 근데 다 혼자 가가지고 이제 살면서 뭐 밥을 해봤어요, 막 빨래를 해봤어요. 그때 참 힘들었어요. 우리 그 저 물건 이제 공급하는 쪽에서 이제 돈 이제 돈이 안 오니까 저 뭐 거래 이제 뭐 중단하자 뭐 이런 식으로 좀 참 고생 많았어요.
중국으로 수출하던 길이 코로나로 인해 막히면서 큰 손해를 보고 정리한 목재 공장. 쓰라린 실패로 끝났지만 오히려 새로운 반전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한국과 중국의 의료용품 수입 통로가 막힌 상황. 이경철 회장은 목재 공장을 하면서 알게 된 유통망을 통해 의료용품 등을 들여올 수 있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미국의 사천오백 개 병원에 방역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목재 공장 하면서 이제 중국 한 열네 번, 열다섯 번 뭐 출장 갔던 것 같아요. 네트워킹이 만들어졌으니까 또 이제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금전적으로는 실패는 하지, 했지만 또, 또 그만큼 얻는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저 실패도 또 자산이다. 뭐 경험이니까.
목재 공장은 의료무역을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었고 또 좋은 파트너를 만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I'm much better, much better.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laughs> Good to see you. Hey, you've been changed a lot.
Changed a lot. They're gonna open November the sixteenth.
Oh, really?
Yep.
Hey, where the hotel will be?
Right over there where those tractors are sitting.
Uh, over there?
I think he's a great businessman. He's obviously shown that in his, uh, distribution business, that it keeps going up every year. Well, I appreciate that, and I, you know, I he trusts me and I trust him, and that's that means a whole lot. If you got trust in partnership, that means a whole lot.
무역뿐만 아니라 이제 부동산 개발까지 사업을 확장하는 이경철 회장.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들어서는 이십만 평 규모의 택지가 개발 중입니다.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나 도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긍정적인 사고방식 때문입니다.
사업에서 이제 실패라는 거는 뭐 저희는 이제 감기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누구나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고, 또 한번 앓고 나면 또 면역이 생겨가지고 또 그 다음에 또 실패가 또 줄어들 수도 있고, 그 항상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또 항상 그 극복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애틀란타의 유명한 스톤 마운틴, 하나의 거대한 돌로 이루어진 산인데요. 오늘의 거대한 웨일 엔터프라이즈를 이루기까지 성공과 실패를 겪으며 묵묵히 사업가의 길을 걸어온 이경철 회장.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자신감, 그리고 용기가 있기에 그는 기회의 땅 미국에서 자신만의 성공 신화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실패를 통해 면역력을 키우고 스스로를 단단하게 성장시키며 오늘의 기업을 세운 이경철 회장. 이천이십삼 년 그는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 회장을 맡으며 미국에서 열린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를 이끌었는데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대회 준비 과정 함께 만나보시죠.
조지아주에서 한인들이 가장 많이 사는 도시 애틀란타. 최근 한국 기업 진출이 늘고 교통과 교육 여건이 좋아지면서 한인 수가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어디론가 이동하는 이경철 회장. 그가 도착한 곳은 애틀란타 한인회입니다.
제가 그 지난 오월 이십일 날 미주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 회장 그 취임식을 이 자리에서 했습니다. 뭐 굳이, 굳이 호텔이나 뭐 다른 데 안 가고 이 한인회관에서 이제 취임식을 한 이유는 동포들의 이제 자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저 상공회의소 그 총연합회 총회장 그 저 취임식을 이 자리에서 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애틀란타 한인회관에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당시 한인회 이사장이었던 이경철 회장은 교민들과 함께 힘을 모아 새로운 한인회관을 세웠습니다. 위기를 함께 이겨냈기에 그에게 매우 뜻깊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미국 팔십 개 한인 상공회의소를 대표하는 총연합회 회장을 맡게 된 이경철 회장.
어려운 자리고 또 열심히 해야 되는 자리인데 제가 이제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두려움이랄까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여태까지 이제 해온 대로 제가 또 상공회의소 일은 또 열심히 하거든요. 주류사회 상공회의소하고 미국 그 저 정부들하고 그 네트워킹이 좀 돼 있고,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함으로써 미국에 계시는 그 삼십만 상공인들이 이제 베네핏을 볼 수 있고, 또 특히 이제 우리 모국과 대한민국의 우수한 그 중소기업들 진출하는데 저희가 뭐 충분히 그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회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시죠?
예, 우리 그 미 동남부 무역협회에서 주최하는 골프대회 이제 시상식에 가서요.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리는 우리 한상대 그 홍보도 좀 하고 많은 참여 그 부탁드리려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미국에서 열리게 되면서 대회 준비가 한창인데요. 오늘은 월드옥타 동남부 골프 대회로 백이십여 명의 한인 기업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회 홍보와 참여를 권유하느라 바쁜 이경철 회장.
또 상공회의소, 또 불우한 이웃돕기, 뭐 장학금 사업, 뭐 기타 등등 같이 많이 했죠. 어, 잘 나서지 않고 뒤에서 묵묵히 잘 운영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상당히 그 성실하신 분입니다. 거짓말을 못해요, 저 양반은. 스무스하게 자기가 하는 능력, 실력대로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 말없이 일하는 분이죠.
그날 오후 병원을 찾은 이경철 회장. 지난 칠월 갑작스러운 심장 수술을 받았는데요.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거.
어, 많이 상처는 많이 좋아지셨네.
예, 많이 아물었죠.
네, 어유 좋아지셨다 이제. 좀 움직이시고 그러는 건 문제는 없으시죠?
예, 예, 예. 지금 뭐 저거는 문제가 없는데 여기가 뭐 무슨 이제 철판된 것처럼 뻑뻑하게.
네. 네, 그 갑자기 그 chest pain 흉통이 있다고 해서 오셨어요. 심장 어택이 온 그런 소견이 있어서 그 응급실로 후송하신 거죠. 갑자기 심장마비가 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돌발사했다는 게 이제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뭐 운이 좋으신 거죠. 그래도 가서 그렇게
미리 발견해 수술할 수 있었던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많이 지금은 좋아지시고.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또 지금 한상대 이제 준비하느라고 이제 또 출장도 좀 다녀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이렇게 점검 좀, 그 검진 좀 받으러 왔습니다.
네. 네네.
대회가 삼 개월 앞으로 다가오면서 마음이 더욱 조급해집니다.
예, 제가 저 조금 이따 전화 드릴게요. 지금 이거 지금 병원에서 와 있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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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시라도 쉴 새 없이 울리는 전화.
아이고, 한상대 때 참 연락 많이 옵니다 지금.
그 결과 되면 연락 주세요.
회장님 끝났거든요.
아, 김원석 진짜 아 고마워요.
아, 네네.
예, 예.
네네네네. 잘, 잘, 몸 잘 하시고.
덕분에 어, 내가 또 제이의 인생을 사는 것 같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또 연락합시다.
네, 네네.
예, 예. 수고하세요.
네.
몸 상태가 좋아지고 있다는 말에 발걸음도 가볍습니다. 수술과 회복 기간 동안 보지 못한 지인들을 만나러 온 이경철 회장.
아이, 사장님, 오랜만이야.
야, 진짜 오래간만이다. 어? 잘 있었어?
어, 손도 장만에. 어, 얼마겠네.
어, 그래, 그래. 어, 얼굴 많이 좋아졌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살아야지.
어? 어. 뭐를? 당연히, 당연히 사는 거지. 그래. 어.
이제 나오고 회복하려고 이제 안 움직이고 그러니까 뭐, 뭐 술도 덜 먹고 뭐 그러니까 확실히 뭐 좀 편안하긴 편안하네.
음, 음, 음. 그렇지. 음, 진짜 얼굴 많이 좋아졌다. 너무 무리하게 일을 너무 많이 해가 좀 쉬라고 신호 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이따가 일을 너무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뭐 경고가 왔으니까 또 뭐 주의해야지.
음, 음, 그래, 일단.
그렇다고 뭐 또 할 일은 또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근데 그동안 일을 참 많이 했죠. 뭐 소에 번쩍 더에 번쩍. 내 생각에는 제 친구는 별명이 주어지면 봉사라고 할 것 같아요. 사회봉사. 참 보면 자기 자신보다 남을 많이 생각하고 배려하는 모습 많이 봤습니다. 예.
주말에도 이경철 회장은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 줌 회의가 매주 있기 때문인데요.
어, 뉴욕 메인스트림 그 상공회의소하고 이제 해서 근데 거기 뭐 삼만여 기업이 회원사로 있으니까 저희가 매년 하는데 이번에 또 참석을 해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일단 저번에 우리가 총연에서 이제 그 뭐 지금 이십이 일 행사는 뭐 굉장히 그 중요한 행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일주일 동안 있었던 거, 뭐 진행됐던 거, 뭐 보고 하다 보면 세 시간, 뭐 세 시간 반 하는 건 잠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서부에 계시는 분들은 뭐 일요일 날 뭐 가족끼리 식사 좀 하려고 그래도 밥 먹을 시간도 없다. 뭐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아홉 시 반까지 있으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또 잠도 못 자요. 맨날 아홉 시부터 이제 시작하면 열두 시, 열두 시 반 뭐 그렇게 끝나니까. 이제 한 번도 안 해본 거 아닙니까? 아무도 이제 가지 않은 길을 가는 거거든요. 뭐 배우면서 일을 하는 게 이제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하고, 준비하시는 우리 그 멤버들이 전부 그저 자기 시간, 자기 돈 이제 써가면서 굉장히 그 고생을 했거든요.
대회를 준비하는 기간에 첫 번째 기업 매칭이 탄생했습니다. 한국 아웃도어 의류업체의 미국 진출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많은 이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성과라고 합니다.
많은 임원들이 일 년에 절반은 한국에 있다시피 자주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 저에게도 기회를 많이 주셔가지고 빨리 진행된 걸로.
우리 황병구 회장님, 이경철 회장님 양산 본사까지 가셔서 다 도와주셨고요. 어, 옆에서 정말 이끌어 주시지 않으셨으면 저희가 미주 총판을 이걸 이루어내는 데는 거의 불가능했을 거라고 봅니다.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더 많은 한국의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모두가 한마음 한 팀이 되어 이루어낸 제이십일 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삼십일 개국 칠천여 명의 기업인이 참여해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경철 회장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애틀란타 한국학교 이사로 오랫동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일로 학교에 방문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병원에 그 입원해 있는 동안에 참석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주신다고 그러네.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귀하는 애틀랜타 한국학 이사로서 본교 조교들의 미 대통령 봉사상 수상을 위한 빛나는 업적에 감사를 드리며 마음을 모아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은 물론 미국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봉사상을 수여하고 선한 영향력을 갖춘 리더로 자랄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경철 회장은 이 밖에도 교민 사회를 위해 많은 헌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동네에 어떤 힘들고 어려울 때 항상 앞장서 일을 하셨고요. 한 열다섯 개 단체에 관여를 해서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일일이 그 열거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네네.
이경철 회장은 굉장히 추진력이 좋아요. 하다 보면 안 될까 봐 이제 저희는 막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저, 저분은 그냥 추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이런 일들을 쉽게 해나갈 수도 있었죠.
요번에 어 좀 갑자기 아파가지고 고생 좀 했는데 뭐 그걸 다르게 생각하면 뭐 리모델링 했잖아요. 몸을 좀 새로 <laughs> 오히려 아팠던 거를 싹 바꿨으니까 아마 더 많은 능력을 발휘해서 한국 기업이나 미국 이런 상공인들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Yes, yes.
많은 이들에게 존경과 감사를 받고 있는 이경철 회장. 나눔을 실천하는 활동이 매우 행복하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총연에 이제 참가한 지 올해가 십삼 년째거든요. 꼭 뭐 봉사라기보다 저도 또 이제 자기 개발이 된 것 같거든요. 여태까지 이제 하면서 뭐 한인회 아니면 뭐 한인 상공회의소 아니면 뭐, 뭐 좋은 일 하는 그 단체에 좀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뭐 봉사도 하시고 분명히 그 배우는 거 있습니다. 뭐라도 하면 뭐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뭐 상생하고 민의하는 이제 그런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세상을 위해 기꺼이 다리가 되어주는 이경철 회장. 다시 뛰는 심장으로 힘차게 살아갈 그의 제이 인생을 응원합니다.
대회 역사상 최고의 성과를 거둔 제이십일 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이 대회를 준비하는 데에는 정말 많은 분들의 열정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 팀이었고 우리가 한 팀인 것이 자랑스럽다며 이경철 회장은 일 년 반 동안 대회를 준비한 임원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자신보다 나라와 동포를 위해 헌신하며 큰 대회를 이끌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계를 누비는 한국인 세누한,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